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위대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원해 죄인으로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오여 도여 내가 비원해 죄인으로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무릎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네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원해 죄인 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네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배우네 죄인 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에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배우네 죄인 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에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배우네 죄인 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주여 주여 내가 배우네 죄인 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잠언 이제 이십 장입니다.
잠언 이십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말씀 봅니다. 잠언 이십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말씀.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이 말씀 우리 같이 봤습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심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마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많은 사람이 각자 자기의 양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심판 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내가 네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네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는 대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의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아멘. 이제 우리가 솔로몬의 잠언 이십 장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 이십 장에 먼저 일 절로 십오 절을 보게 되는데요.
이 말씀도 마찬가지죠. 솔로몬이 우리 가운데 지혜로운 자가 악한 행실을 버리고 하나님의 그 의로운 자로 삶을 살 수 있도록 유도하는 그러한 여러분 짤막짤막한 그러한 경고로 된 말씀, 귀한 금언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 또 나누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이 아침에 육 절과 칠 절을 다시 한번 봐볼까요? 육 절로 칠 절 말씀 다시 봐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많은 사람이 각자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아멘. 아마도 이 말씀의 배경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왕이 된 솔로몬이 당신의 가까이서 당신과 함께 일할 그러한 신하들을 혹은 채용한다 할까요? 임명한다 할까요? 요즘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이 당신과 함께 일할 그러한 여러분 여러 사람들을 세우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혹은 비서실장을 세우고 혹은 대변인을 세우고 또 그런가 하면 대통령실 안에 각기 어떤 수석들 혹은 참모들을 세우고 그런가 하면 정부의 여러분 혹은 장관들, 차관들을 그렇게 세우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는 것처럼 지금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그렇게 당신 곁에서 함께 일할 사람들을 세우게 되는데, 근데 봐보세요. 참 어려운 게 이거지요. 육 절 다시 봐보세요. 많은 사람이 뭐라고요? 각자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한다는 거예요. 여기 인자하단 말은 히브리 언어 가운데 헤세드란 말을 쓰지요. 혹은 자랑하다, 성실하다, 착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도 지금 그림이 그렇게 그려지지 않습니까? 왕이 이 사람이 괜찮을까 저 사람이 괜찮을까 이렇게 불렀단 말입니다. 어찌 보면 면접을 본다 할까요? 근데 여러분 왕 앞에서 그들이 무슨 말을 할까요? 자기를 그렇게 자랑한다는 겁니다. 왕이여 왕이여 나는 이러이러한 성실한 사람입니다. 왕이여 왕이여 나는 이렇게 이렇게 일을 잘한 사람입니다. 라고 여러분 그렇게 모든 그러한 면접에 임하는 사람들이 그 신하들이 되기를 원하는 자들이 각자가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의 성실함을 그렇게 드러낸다는 겁니다. 자랑한다는 말은 말한다는 의미와 같지요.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나는 저런 사람입니다. 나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나는 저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말을 다 듣게 된 솔로몬 왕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어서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무슨 말입니까? 그들의 말을 들어보면 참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 너는 참 성실했구나. 너는 참 진실했구나. 착한 사람이구나. 그런데 정작 왕이 그 사람들을 쓰는 것은, 그 충성된 자를 만나는 것은 그들의 말로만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칠 절에 이어서 뭐라고 합니까? 온전하게 뭐라고요? 행하는 자는, 행하는 자가 뭐라고요? 의인이다. 온전하게, 여러분 진실하게 행하는 자, 바르게 행하는 자. 아니, 여기 온전하다는 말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자, 바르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그러니까 뭐예요? 사람들 앞에서 나 이런 사람, 나 저런 사람 말로만 말로만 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충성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정직하게 행하는 자, 말이 아니라 그 말한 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자가 진정으로 충성된 자고, 왕은 그러한 사람을 바로 신하로 채용하고 신하로 등용해서 나라의 여러분 전반적인 그러한 일들을, 국정을 여러분 함께 의논하고 나라를 세워가야 한다는 그러한 말의 의미가 오늘 육 절로 칠 절에 들어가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한 나라를 세워가는 왕의 입장에서는 왕이 혼자서 모든 걸 할 수 없으니까 그렇지요. 적재적소에 필요한 그러한 인재들을 등용해야 합니다. 그들에게 나라의 이런 일 저런 일을 맡겨서 왕이 그들의 도움을 통하여 나라를 더 건실하게 세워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에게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여러분 사람을 세우는 게 굉장히 조심스럽고 조심스러운 일이 아닙니까? 요즘 민정수석에 오광수 변호사를 세워야 한다, 세워야 말아야 한다 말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오광수 변호사라는 사람이 과거 검찰에 있을 때 우리 흔히 말하는 특수통이라고 이렇게 말하지요. 서울중앙지검 여러분 특수 이 부장을 지냈고요. 제가 자료를 참고해 보니까 대검 중수부의 중수 이 과장을 이 부장을 보냈고요. 인천지검의 특수부장을 지냈고요. 한마디로 말하면 특수통, 즉 검찰 안에서도 가장 뭐라 할까요? 악랄하고 독한 사람들, 그렇게 큰 죄들을 발견하고 그렇게 모든 걸 심판했던 사람들. 그런데 어찌 보면 문재인 정부가 안타까운 것 하나는 그렇게 이해가 되잖아요. 우리가 말하는 윤석열 씨를 그렇게 여러분 채용했던 거, 검찰총장으로 채웠던 것, 가깝게 가깝게 대통령과 밀접하게 모든 것들을 공유하며 나라 일들을 책임져야 할 그런 민정수석, 그 위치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걱정을 합니다. 왜? 이 사람이 과거 어떤 사람인가를 여러분 생각해 보면 이가 과연 대통령에게 힘이 될 사람인가 아니면 잘못하면 누구처럼 그렇지요. 뒤에서 여러분 그렇게 대통령을 칠 수 있더라는 거예요. 왜요? 그렇죠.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렇잖아요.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솔로몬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봅니다. 아니, 사실은 우리가 뭐 왕의 신하 이런 말은 아닙니다만, 그러나 우리는 진정한 왕 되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도구로 백성으로 사용하시기에 합당한 자가 되고 있는가를 돌아보고 돌아보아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말로는 그렇게 청산유수입니다. 말로는 모든 걸 할 것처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누가 충성된 자라고요? 말이 아니라 그렇지요. 온전하게 행하는 자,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봐보세요. 예수님이 여러분 십자가에서 당신이 죽게 될 거라는 것을 이제 밝히게 됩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제자들이 여러분 너나 할 것 없이 앞다퉈 말합니다. 주여, 그럴 수 없습니다. 주여, 제가 절대로 그렇게 두지 않겠습니다. 베드로는 뭐라고 합니까? 다 주를 버린다 할지라도 나는 절대로 주는 떠나지 않겠습니다. 말로는 그렇게 얼마나 말을 잘했습니까? 근데 아시잖아요. 정작 예수님 십자가에 달릴 때 누구 한 사람 남은 자가 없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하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물론 멀찍이 떨어져 보았던 한 사람 요한이라는 제자는 있었습니다만, 그런데 사실은 말로 그렇게 말로 그렇게 여러분 주를 따르겠다라고, 주를 위해 모든 것 다 바치겠노라고 그렇게 말로 다짐했던 사람들 치고 그걸 지키는 자들이 있었습니까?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우리가 뭔가 큰 은혜를 입었을 때는 여러분 어떻게 말했던가요? 얼마나 많은 말로 하나님 앞에 내가 충성하겠노라고, 내가 이제부터 이렇게 살겠노라고, 내가 이제부터 이렇게 행하겠노라고 얼마나 많은 다짐을 했고 얼마나 많은 고백을 했던가요? 근데 정작 현실은 어떻습니까? 말은 말뿐이고 모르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 같아요. 입술로 고백하고 고백한 것을 혹은 절반이라도 지키고 있는가 모르겠어요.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현실에서는 우리는 그런 핑계를 많이 댑니다. 뭐라고요? 마음에는 원이라도 욕심이 약해서. 근데 사실은 그건 아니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만 무성하고 그 가운데 주님 그 말한 대로 행하지 못한다면 어찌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온전히 신뢰하고 우리에게 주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한 일꾼으로 우리를 쓰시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말보다도 더 중요한 건 뭡니까? 바로 온전한 행동입니다. 곧 주님 보시기에 기뻐할 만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 하겠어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그러면서 뭐라고 이어서 말합니까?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가 여러분 어디 간다고요? 천국 들어간다고. 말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행함으로 천국 간다는 거. 야고보 기자가 그래서 말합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이 죽은 것이라고. 오늘 누가 지혜자입니까? 누가 왕 되신 하나님의 신실한 여러분 백성이요 자녀가 될 수 있습니까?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 오늘도 우리가 다짐하고 다짐해야 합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우리의 상황이 어떻게 달라진다 할지라도 내가 주님 앞에 서원하고 내가 주님 앞에 고백하고 내가 주님 앞에 기도했다 한다면 우리는 그거 내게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내게 조금은 여러분 혹은 아쉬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한다면 여러분 끝까지 지켜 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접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로몬은 결국 그의 가까운 신하들을, 글쎄요, 솔로몬의 나라가 결말에 가서 그렇게 잘못된 걸 볼 때 아마 이것이 원인 가운데 하나가 아니었을까 모르겠어요. 단호하게 말해야지요. 왕이여, 이건 아닙니다. 왕이 어떻게 이방의 신전을 짓습니까? 이건 아닙니다. 왕이여, 어떻게 하나님 놔두고 딴 거 섬길 수 있습니까? 이건 아닙니다. 라고 그렇게 행동으로 왕의 잘못을 지적하고 왕이 왕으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갈 수 있도록 바르게 말하고 행할 수 있는 자가 있었어야 하는데, 모르겠어요. 오늘 본문이 기록된 걸 볼 때 솔로몬은 그것이 대단히 아쉬웠지 않는가.
말만 그렇게 번드럽게, 말만 그렇게, 말만 그렇게 내 앞에서 그렇게 말만 잘하고 정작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없었던 그러한 모습을 너무나 아파하며 이렇게 이 말씀을 기록하지 아니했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증거는 말에 있지 않습니다. 행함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말했다 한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지키려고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말만 그렇게 막 해놓고 조금만 내게 불리하면 입 다물어 버리고 뒤로 물러나 버리고 나와 관계없는 것처럼 그렇게 행하는 자가 아니라, 조금은 손해가 되고 힘들다 할지라도 내가 주님 앞에 그렇게 서원하고 고백했으면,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그렇게 실천해 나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가까이 두고 그래 나는 너를 믿을 만해. 왜? 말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충성된 의인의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충성된 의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왕된 솔로몬이 당신의 가까운 신하들을 아버지 하나님 등용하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마음에 아팠던 거, 참으로 하나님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라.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라고 말씀하시며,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로만 말로만 그렇게 하겠노라고 말로만 말로만 그렇게 다짐하고 고백하는 자가 아니라 진정 충성된 자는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충성된 자요, 그가 주님 앞에 진정으로 의인, 의로운 자요, 그러한 후손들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다라고 분명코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오늘도 주여 우리가 이 말씀 붙들고 또 이 귀한 하루를 살아가고자 하오매 성령님, 우리가 말로만이 아니라 믿음의 온전한 행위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충성된 일꾼 되게 하시고 주가 영원토록 인정하시는 의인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말하기 전에 먼저 생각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내가 그 말대로 살기를 주님 아버지 다짐하게 하시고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고백했으면 약속했으면 그렇게 하겠노라고 시인했으면 주님, 믿음으로 끝까지 지키며 나가는 우리의 하나님의 귀한 종들 되게 하시고 진정으로 충성된 일꾼들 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께 왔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을 기억해 주옵소서. 강하게 붙잡아 주옵소서. 험하고 험한 세상 가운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영광의 도구로 살아가야 할 우리 귀한 성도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실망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의 주의 온전케 하신 이 예수를 바라보며 우리 하나님 영광의 도구로 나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사람들과 하나님 또한 아버지 많은 관계 속에서 말로만이 아니라 믿음의 진정한 행위로 인하여 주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충성된 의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는 소원 들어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